네, 월요일 아침도 뉴스브리핑 전에 만나는 뉴스 전 빅커뮤니케이션 전민기 팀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전민기입니다.
에스비에스 라디오의 그 남중권 피디라고 있어요.
예.
지금 문자 왔네요.
네.
고뉴브 광고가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이렇게.
<laughs>
아, 광고 수가 좀 늘었어요. 어, 늘면서 저희 방송 시간이 줄어가지고 조금 안타깝긴 한데 그래도 프로그램의 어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광고이기 때문에요.
에, 그러게요. 예. 정확히 말하면 제 코너 시간이 줄었습니다.
<laughs> 그 와중에 또 문자 메시지도 많이 보내주고 계십니다. 김명재 님도 무슨 광고 시간이 후덜덜.
<laughs> 그러게요.
<laughs> 그리고 팔육사일 님은 화장실에서 세수하고 나왔는데 아직도 광고가 유유.
<laughs> 예.
아, 광고가 뭐 많은 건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방송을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
좋은 건데, 예, 맞습니다.
지금 청주에는 한 시간 전만 해도 폭풍우가 몰아쳤다는 유튜브에 와이제이에스님의 메시지가 있었고요.
아,
경북 영주도 비는 그쳤는데 아직 어둡다면서 고뉴브 듣느라고 지금 이불 속에 있다고 하시는데 <laughs> 월요병 물러가라고 외쳐달라고 그러셨어요.
그렇군요.
일단 이불 밖으로 나오십시오. <laughs> 나와야지 월요병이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칠팔칠팔 님은 네 시에 집에서 나와서 우유 배달합니다. 이제 다섯 집 남았는데요. 이 새벽 비온 뒤에 상쾌함이 정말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셨습니다. 예.
자, 비가 왔고 말씀하신 대로 상쾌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이 상쾌한 월요일 아침 뉴스 살펴보도록 하죠. 신문 헤드라인부터 보겠습니다.
네, 오늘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식 찾은 황교안 대표 관련 헤드라인 있고요. 거기에 중동 긴장 고조 소식 그리고 최근 이슈 전하겠습니다.
뭐 예상했던 대로 황교안 대표의 그 광주 오일팔 기념식 참석에 대한 뉴스들이 많은데 광주 시민들의 반발이 거셌어요.
네. 네, 뭐 다들 예상했지만 역시나 황 대표의 참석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사실 황 대표 앞길을 가로막았고 플라스틱 의자가 날아오기도 했습니다. 시민들은 오일팔을 모독하지 말라 이렇게 외쳤고 유족들은 물러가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뭐 기념식 후에 헌화와 분향도 시도를 했는데 역시나 하지 못했고요. 근데 이제 그 이후입니다. 황 대표가 참석한 직후에 페이스북에다가 진정성을 갖고 광주를 찾고 광주 시민들을 만날 것이다 이런 글을 올렸는데 어, 경향신문이 이런 지적했습니다. 황 대표 오일팔 진정성이 시험대에 올랐다. 그러니까 오일팔 관련 당내 현안들이 사실 있잖아요. 이것을 앞으로 어떻게 처리하는지가 오일팔에 대한 진정성을 황 대표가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중앙일보는 사진도 실었습니다. 의자 날아든 황교안 오일팔 기념식 가는 길이라고 제목 뽑았고요. 경향신문은 황교안 진정한 검증대 다시 서다라고 제목 뽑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국제 소식 볼까요? 어, 중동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이란의 관계가 심상치가 않아요.
그렇습니다. 뭐 두 국가는 사실 공식적으로는 전쟁을 원치 않는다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사실 지금 그 이후에 보이는 행보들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민간인, 자국 민간인들 철수시키고 있고 또 타격 무기를 전진 배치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는 전쟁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동 전역에 지금 친미, 친이란 성향의 무장단체가 얽혀 있기 때문에 이들 세력 간의 어떤 소규모 군사 충돌이 순식간에 미국과 연합군 그리고 이란이 충돌하는 국제 전쟁으로도 어, 비화가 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두 신문사가 일면에 관련 사진과 기사를 실었는데요. 먼저 한국일보는 전쟁 임박한 듯 민간인 철수, 미국 이란 초긴장이라고 제목 정했고요. 동아일보는 미국 항공모함이죠. 에이브러햄 링컨함 사진을 싣고 이렇게 제목을 뽑았습니다. 항모 뜨고 민항기 안전주의보, 중동 긴장 고조.
그렇습니다. 그리고 국가 재정 관리에 대한 어, 지적을 한 기사들도 보이는데 조선일보가 다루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국가채무 사십 퍼센트 유지 근거 뭐냐? 문 대통령 추가 재정 확대 강조라는 제목의 기사인데 이건 좀 설명을 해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내 총생산 대비했을 때 국가 채무 비율이 올해 한 사십 퍼센트에 근접을 했고요.
삼십구 점 오 퍼센트인가 그렇죠?
뭐 맞습니다.
예.
예, 이렇게 되면 내년에는 지금 사십 퍼센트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정부가 이제 그동안 국가 채무 비율을 사십 퍼센트로 마지노선으로 삼고 관리를 했는데 이것이 무너지는 것이다. 조선일보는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 대통령도 역시 여기에 대해서 홍남기 경제부총리에게 국가 채무 비율을 사십 퍼센트로 삼은 근거가 무엇냐 이렇게 물으면서 추가 재정 확대를 강조했다고 알려졌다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뭐 이런 상황에서도 청와대는 경제 낙관론을 펴고 있다. 뭐 이런 우려의 목소리를 싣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팩트 체크도 필요할 거고요. 문재인 대통령이 야당 대표 시절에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이 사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런데 그때와 지금의 경제 상황을 또 살펴봐야 될 부분이 있을 거고, 오이시디 평균 어, 이 뭐랄까요, 국가 채무 비율은 지금 백십삼 퍼센트예요.
맞습니다. 예, 예. 네네.
이런 비율들 또 다른 나라들과도 비교를 해봐야 될 테고, 이런 것 내용이 좀 복잡한 것이라서요. 저희가 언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해 보입니다. 예.
예. 한겨레 신문도 보죠.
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십 주기 관련 기획기사를 일면에 실었어요.
네, 바보 노무현의 도전, 지역주의 허문 씨앗 되다라는 제목입니다. 그 이십삼 일이 노 전 대통령 서거 십 년이 되는 날입니다. 한겨레가 노 전 대통령이 주로 활동했던 부산하고 서울 종로, 세종, 김해 봉화 이렇게 네 곳과 관련된 네 도시 이야기라는 소제목으로 지금 기사를 실었는데요. 오늘은 부산 이야기 전하고 있습니다. 뭐 부산은 어, 노무현 대통령과 떼려야 뗄 수 없는 지역이죠. 이 지역주의를 깨기 위한 노 전 대통령의 도전과 그 희망에 공감하는 시민이 늘어서 지역주의를 깨는 발판이 됐다 이렇게 평가했고요.
네.
통합과 화합이라는 그런 희망을 제시한 노 전 대통령에 대한 국민들의 마음 역시 이 기사를 통해서 싣고 있습니다.
자, 신문을 살펴봤는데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만 인터넷 토픽들 몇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이칠구 님이 류현진 소식은 안전하나요? 김명진 님도 류현진 속보부터 합시다. 이렇게 <laughs> 메시지 보내주셨네요.
네, 많은 분들 기다리고 계시죠.
인터넷 뉴스 토픽 진짜 류현진이라는 이름이 검색어 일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네, 시즌 육 승에 성공했고 심지어 또 무실점으로 너무 잘 던졌습니다.
네.
오늘 새벽 두 시에 이제 신시내티 레즈와의 원정 경기에 칠 이닝 안타 다섯 개 맞았지만 다섯 개 탈삼진 기록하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어, 오늘 중요했던 게 육 이닝 어, 하고 원아웃까지 잡으면 이 메이저리그에서 방어율 일 위에 오르는 순간이었어요.
네.
근데 칠 회까지 무실점하면서 일 점 오이로 지금 메이저리그 투수 중에서 가장 낮은 방어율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자, 엄청납니다. 네.
그리고 삼십일 이닝 연속 무실점 기록도 갖게 됐는데 박찬호 선수가 이제 삼십삼 이닝 무실점이어서 한국 기록 갖고 있고 전체 기록은 오십구 이닝입니다. 오렐 허샤이저 그 지금은 중계하는 사람인데 어쨌든 이 기록까지 깼으면 좋겠고 사이영상 후보로 거론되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저스 해설하고 있죠. 네. 조지 부시라는 키워드까지만 보죠.
네, 조지 부시 전 미국 대통령이 노무현 전 대통령 십 주기 추도식에 참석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더 화제가 되는 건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의 초상화를 본인이 그려서 갖고 오겠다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대통령 퇴임하고 화가가 됐죠.
화가로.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정치인들 만날 때마다 그림 선물하기도 하는데 어떤 그림을 갖고 올지 또 추도식에서는 어떤 이야기들을 할지 그 재임 당시에 여덟 번이나 두 사람이 만났기 때문에 인연이 깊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지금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조지 부시라는 키워드까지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빅커뮤니케이션 전민기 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